빌립보서 사 장 십 절에서 십삼 절까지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이요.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라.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 처할 줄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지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 감옥에서 나올 수 있는 어떤 정치적인 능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보석금을 내고 나올 만큼 재정적인 능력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빼내기 위해서 로마 정부의 어떤 인맥이 있는 것도 아니지요. 근데도 그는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허세일까요? 아니면 참말일까요? 허세였다면 성경에 기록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허세였다면 이천 년을 지나는 동안 여러 학자들에 의해서 발견되고 발각되고 난도질 되었겠지요. 이 말은 허세가 아니라 성, 진실이었음을 성경과 역사를 통해서 증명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능력을 사모하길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바울에게 있는 이 능력, 이 능력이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도 세상이라고 하는 보이지 않는 어떤 창살에 사실 갇혀 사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돈이 우리의 발목을 잡지요. 그래서 여름에 뭐 어디든 다 계획할 수 있습니다. 뭐든 다 꿈꿀 수 있지요. 돈이 못 가게 하잖아요. 돈이 결제를 안 하니까. 능력이 우리의 환경을 붙잡기도 합니다. 나도 어디도 가고 또 어떤 위치도 오르고 어떤 대단한 일도 하고 하고 싶은 마음 뭐 대단히 많이 있지요. 그렇지만 능력이 우리의 발목을 잡아서 우리가 꼼짝 못하게 하지요. 어, 힘든 일이지요. 지식이 우리의 활동을 제한하기도 합니다. 지식이. 그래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죠. 몰라서 우리가 갇혀 사는 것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몰라서. 몰라서 두려움 가운데 있고요. 몰라서 우리가 불안 가운데서 있는 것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과거의 그 무지에서 깨어나서 지금 우리가 좀 더 밝은 세상을 살 수 있는 것은, 그리고 이 과거의 그 미신적인 여러 우리의 삶을, 우리의 생활을 얽어매고 있었던 그 미신적인 것들을 타파하고 자유롭게 우리가 누리면서 살 수 있는 것은 우리가 더 많은 지식들을 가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런 지식이 우리의 활동을 제한하기도 합니다. 근데 지금 보기에 우리는 대단히 똑똑한 것 같지만 앞으로 더 많은 지식들이 또 쌓여갈 이후의 세계, 백 년 후에, 이백 년 후에 우리를 봤을 때 우리는 역시 또한 어떤 무지에 의해서 우리는 갇혀 살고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거든요. 우리가 그런 것들이 우리의 발목을 붙잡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어떤 정치적인 수완이 있는 것도 아니고 물질적인 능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인맥이 좋아서 무엇이든 전화 한 통하면 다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인 것도 아니고요. 어, 우리가 역시 갇혀 있는 것입니다. 역시 갇혀 있는 것. 어, 역시 갇혀서 사는 것이지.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로 바울에게 있는 이 능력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바울에게 있는 이 능력, 이것은 뭔가? 어떤 능력인가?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을 열었듯이요, 감옥의 문을 열 수도 있습니다. 솔로몬처럼 큰 부를 이룰 수도 있고요. 다윗처럼 왕국을 이루고 누구도 넘보지 못하는 강력한 어떤 나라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다니엘처럼 누구도 따라오지 못하는 그런 놀라운 지혜를 가질 수도 있는 것이고요. 욥처럼 끝까지 인내서, 인내해서 결국 고난을 내겨, 내, 이겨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 원로 목사님 저쪽 청주에 계실 때 횃불교회라고 하는 이름으로 이렇게 교회를 처음에 개척을 하셔서 있었습니다. 제가 거기서 성도였는데요. 이렇게 예배당에 들어가면 조그마한 옛날 구옥이었습니다. 예배당에 들어가면 오른쪽에 지금 여기 앞에 태극기 같이 이렇게 횃불 이렇게 그려놓은 돌 있지 않습니까? 그 돌이 거기 있었던 거거든요. 근데 거기에다가 그 옆에다가도 또 써놓는 걸 굉장히 좋아, 좋아하셨습니다. 뭐라고 썼냐면, 예수님은 모든 것의 열쇠다. 그런 모든 문제 해결의 열쇠다라고 하는 문구를 거기다가 써놓은 적이 있습니다. 제가 청년 때였는데 저 무슨 무슨 말이야, 저거 말도 안 돼. 그렇게 <laughs> 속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그렇게 써 놓으셨습니다. 그와 같습니다. 예수님은 능력입니다. 모든 것을 풀 수 있는 능력. 저 여러분에게 있는 모든 것을 풀 수 있는 능력임을 여러분 믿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홍해도 가를 수 있고요. 하늘의 태양도 멈추게 하고요. 죽은 자도 일어나게 할 수 있습니다. 만능의 키입니다. 여러분이 무슨 문제가 있든 간에, 어떤 어려움을 가지고 있든 간에 주님을 붙잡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원합니다.
어, 그 능력이 어디서부터 옵니까? 바로 그 주님에게서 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십삼 절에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그 능력 주시는 자가 누구예요? 예수님이죠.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안에 있을 때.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능력을 주시는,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예수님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예수님이요. 능력이십니다. 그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 바울이 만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었지요. 하나님의 지혜였고요. 하나님의 거룩이었고요. 하나님의 선이었습니다. 바울이 주님을 만나고 영접하는 순간 그 새로운 능력 속에 그가 머물게 되는 거죠. 그 안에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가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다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어디 바울만 그렇습니까? 삼손이 새 힘을, 그 능력을 어디서 얻습니까? 하나님 안에서요. 성령 안에서 그 능력을 받지 않습니까? 그리고 사자의 입을 찢기도 하고요, 다곤 신전을 무너뜨리기도 하는 그런 큰 힘을 발휘하기도 합니다. 어디에 있을 때요? 성령의 능력이 그 안에 머물 때, 그가 성령에 붙들림 바 되어 있을 그때에, 이처럼 우리도 예수 안에 붙들려 있을 때, 예수의 능력을 붙잡고 있을 때 이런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여호수아가 이 힘을 받아서 여리고성을 무너뜨렸습니다. 발로 밟는 곳마다 여호와 니시의 깃발을 꽂고 승리의 노래를 불렀지요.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살다 보면 수많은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여리고성을 무너뜨렸지만 내일은 또다시 아이성이 있을 수 있고요. 또 모레는 또 다른 성이 있고요. 모레 그 다음에 또 다른 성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을 가로막고 있는 수많은 성들이 있지요. 이십 대 때 만나고 삼십 대 때 만날 문제, 사십 대 때, 오십 대 때 만날 문제, 마지막에 죽음에 이르기까지요. 계속해서 우리는 문제를 만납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우리가 주 예수의 그 능력 안에 머물면 다 이길 수 있습니다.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것처럼 다 무너뜨릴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어떤 성 앞에, 어떤 문제 앞에 있다 할지라도 두려워 떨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호수아가 어떻게 합니까? 들어가기 전에요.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어떻게 할고 하고 하나님 앞에 홀로 나와서 다 준비해놓고 홀로 나와서 기도하잖아요. 그때 누구 만나요? 예수님을 만나잖아요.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다라고 하는 예수님을 만나게 되잖아요. 그 예수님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너 하나님 말씀 붙잡고 가면 네가 밟는 모든 땅 내가 너한테 줄 거야. 걱정하지 마. 라고 말씀하시고 예수님께서 앞서 가시지 않습니까?
그 능력이 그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저와 여러분에게도 역시 있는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안에 있을 때 우리가 그 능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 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거지요. 케이티엑스가 삼백 킬로미터, 사백 킬로미터, 시백, 시속 삼백 킬로미터, 사백 킬로미터로 막 달립니다. 어디에 있을 때 달려요? 선로 위에 있을 때 달리지. 선로를 벗어나면요, 일 미터도 못 갑니다. 선로 안에 있을 때 그 힘, 그 능력을 발휘하잖아요. 방패연을 띄웠습니다. 저 하늘로 높이 높이 날아 새보다도 더 자유롭게 나르는 것 같습니다. 언제요? 줄에 붙들려 있을 때, 줄에 달려 있을 때 있는 거지. 나 이거 싫어하고 끊어버리면 자유롭게 날아가는 것 하는 것 같지만 얼마 있지 않아서 어떻게 됩니까? 금방 땅으로 처박히고 마는 거지. 우리가 누구에게요? 예수 안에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께 붙들림 바 되어 있을 때, 그때 우리는 이 능력을 받고요, 이 능력으로 훨훨 나를 수 있는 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어디든지 갈 수 있는 곳 갈 수 있고요, 할 수 있는 것, 모든 것 다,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냐를 말씀하잖아요. 모든 것 다 할 수 있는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것에는 영역이 있지요. 영역이 있습니다. 그 영역 안에서 능력을 발휘하지요. 그 영역 안에서 왕이 되기도 하고, 그 영역 안에서 힘을 쓰기도 하고, 그 영역 안에서 달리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영역, 그 마당을 넘어가면 힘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주저앉는 것이지요. 우리는 이 영역, 예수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이 능력을 받고요, 이 능력을 활용하고 쓸 수 있습니다. 늘 주 안에서 사망을 이기고 절망을 이기고 고통을 이기고 슬픔을 이기고는 그런 힘을 받아야만 하지. 예수 안에 있다는 게 뭔가? 그러면 예수 안에 있다는 게 뭡니까? 예수의 생각 안에 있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의 생각을 벗어나면 안 됩니다. 예수님이 하셨던 생각, 그 생각을 벗어나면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가르침 안에 있는 거지. 예수님의 가르침을 벗어나면 안 되는 겁니다. 그 예수님의 가르침 안에 있는 것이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한 영역들이 있습니다. 교회라고 하는 영역, 가정이라고 하는 영역, 나에게 주어진 어떤 공간, 그 영역들을 넘어가면 안 되는 거죠. 전 참 희한하게 생각한 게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허락하시면서 동서남북의 경계를 정해주세요. 저 같으면 그렇게 안 할 것 같아요. 너 가서 내 말대로 어, 가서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강대하고 큰 나라가 되어서 세계를 정복해라. 너 뛰어다니고 싶은데 다 뛰어다니라 라고 말씀할 것 같은데 하나님은 그러지 않고요. 동서남북의 경계를 딱 정해주세요. 그 경계를 처음으로 딱 넘었던 사람이 누군 줄 압니까? 솔로몬입니다.
근데 무너져요. 솔로몬은 말년에 무너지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한 영역들이 있습니다. 물질도 하나님께서 허락한 영역이 있습니다. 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한 영역이 있습니다. 여러분, 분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한 영역이 있습니다. 그 안에 있을 때, 그리고 주의 교훈 앞에, 말씀 안에, 그리고 믿음 안에 있을 때 우리가 이 능력, 이 힘을 받아서 이 힘을 사용할 수 있는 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힘을 써야 됩니다. 아무리 큰 능력을 받았으면 뭐합니까? 써야 되지요. 어, 제 통장에 오십억, 천억이 있습니다. 뭐합니까? 안 쓰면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써야 되는 거지. 쓸 때 그것이 힘이 되는 거예요. 그게 집이 되기도 하고요, 교회가 되기도 하고요, 그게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요, 그것이 혈액을 공급하기도 하고요, 그것이 차를, 차를 가져다가 많은 사람들을 이롭게 하기도 하고요. 그렇게 하는 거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 주신 능력, 우리가 예수 안에 있을 때 그 능력이 우리한테 충만하게 되는 거죠. 근데 그 능력을 어떻게 해야 돼요? 써야 되는 거예요. 쓰시길 바랍니다. 담대하게 쓰시길 바랍니다. 쫄지 말고요, 담대하게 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여호수아처럼 내가 나간다라고 하면서 나가 사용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항상 그 사용하는 것은 한계선을 넘어가요. 하나님은 특이하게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 생각의 선 너머에 넘어갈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데요. 근데 그것을 내가 넘어서기가 참 쉽지 않아. 그것을 넘어서야 돼. 그 한 발자국 넘어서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본 사람은 겁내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쭉쭉쭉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에게 그런 경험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언제요? 잃을 것이 별로 없는 이 젊을 때 하는 거예요. 이때 여러분 마음껏 도전해보고 마음껏 해보고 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이 미쳤다라고 손가락질해도요, 내가 믿음으로 이것이 확신이다라고 생각하면 끝까지 한번 가보고요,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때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고요, 그 능력을 경험한 사람은요, 세상이 감당하지 못해요. 성경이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세상이 감당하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능력을 쓰는 것도 우리가 방법이 있습니다. 게임도 스킬이 있지 않습니까? 교육도 스킬이 있고요. 요리도 그 참 대단하죠. 똑같은 요리 가지고 어떤 사람은 쓰레기를 만들어내고 어떤 사람은 정말 작품을 만들어내서 사람들의 이, 이 입맛을 확 사로잡고 확 바꾸기도 합니다. 믿음의 삶을 사는데도 역시 마찬가지로 스킬이 필요하죠. 그 스킬을 모아놓은 게 뭐냐면, 그 스킬 집이 뭐냐면 성경입니다. 성경이 인생을 살아가는 스킬집이에요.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은 그 스킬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자세히 이야기합니다. 구 절이에요. 구 절 같이 읽어볼까요? 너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배워야 돼. 첫째, 배워야 되지. 의사도 배우고 간호사도 배우고 음식점을 해도 배우고요. 언제까지 배웁니까? 평생을 배우죠. 교사들 방학 때마다 연수하잖아요. 언제까지 해요? 퇴직하기 전까지 하잖아요. 평생을 배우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의 능력을 받은 우리가 배우지 않아서 됩니까? 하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 뭘 좋아하시는지, 하나님 뭘 원하시는지, 하나님이 어떻게 무엇을 하라고 하셨는지 하늘과 땅의 그 이치들을 배워야 됩니다. 받아야 됩니다. 또 하나, 구 절에 듣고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이야기하죠. 중요한 것은 받습니다. 구원이요? 받는 거예요. 사랑이요? 받는 겁니다. 은혜도 받는 것이고요. 은사도 받는 것이고요. 힘도 받는 것입니다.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을 바라야 되는 거죠. 그 은혜를 구해야 됩니다. 기도와 찬송과 감사와 예배와 헌신과 봉사로 부지런히 나아가 하나님의 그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은사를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비전을 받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들어야 됩니다. 그 능력이 우리 속에 역사하는데 정도가 있지. 똑같이 믿는 사람인데 어떤 사람에게는 강한 역사가 나타나고 어떤 사람에게는 약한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 차이가 뭡니까? 믿음이지. 믿음. 그래서 주님은 제자들에게 믿음이 없다라고 하면서 자주 책망하셨던 것을 봅니다. 근데 그 믿음이 어디서 납니까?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복음을 들음에서 구원의 능력이 나고요. 간증을 들음에서 고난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납니다. 그래서 아, 저 집사님 저 암으로 죽을 저런 위기였는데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이겨냈네. 나도 그럴 수 있을 줄 믿습니다. 라고 하면서 나에게 있는 고난을 이겨내지 않습니까? 성경을 드러내, 들음에서 사도 요한처럼 하늘의 세계를 믿음으로 보는 그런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부지런히 성경을 읽고 듣고 설교를 듣고 읽고 그렇게 해야만 합니다. 네 번째로 보아야 됩니다. 내가 내게 듣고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보아야 되죠. 앞서 행하시는 믿음의 선배들, 그 선배들이 어떻게 주의 일을 하는가를 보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교회에는 우리 청년들 앞서서 정말로 믿음으로 살려고 애쓰는 우리 믿음의 선배들 있지 않습니까? 그 선배들 보십시오. 여러분 자꾸 교제하면서 보십시오. 그리고 저 선배는 도대체 어떻게 사는가, 어떻게 기도하는가 자꾸 보시길 바랍니다.
보면 보면 그것이 나한테 복사가 돼요. 그 사람의 표정과 그 사람의 눈짓과 그 사람이 하나님의 신앙한 신뢰, 신앙 신뢰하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따라가는 그 믿음, 그것이 내 안에, 내 영혼에 복사가 돼요. 그래서 나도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 좋은 선배 보거든요, 보물로 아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물론 그 선배가 여러분에게 먹을 것도 잘 사주고요, 그리고 많이 잘 섬겨줄 겁니다. 근데 여러분은 더 잘 섬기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열 배, 백 배 많은 것을 배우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 믿음의 삶은 글자로 정리되지 않습니다. 글자로 정리가 되지 않아요. 우리가 오전에도 말씀했는데 부모로서의 삶을 자녀가 배우는 거거든요. 근데 그것은 책으로 되지 않아요. 열 권, 백 권, 천 권, 만 권 책을 읽는다고 해가지고요, 교육학 책을 읽고요, 가정학 책을 읽는다고 해가지고 좋은 아버지가 되고 좋은 어머니가 되는 거 결코 아니에요. 책 하나도 안 읽고요, 한 줄도 안 읽어도요, 좋은 어머니, 좋은 어머니 밑에서 산 사람은요, 자란 자녀는요, 좋은 아버지, 좋은 어머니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결혼할 때 그 부모를 보라고 하는 이야기, 그리고 그 부모를 보고 부모님들이 또 어떻다고 이야기하는 거 다 그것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암묵적 지식이죠. 암묵적 지식. 그런데 신앙은 그보다 더해요. 신앙은 그보다 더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훈련 시키신 거예요. 그래서 그 예수님께로부터 제자훈련 받은 사람 제자들이 또 다시 제자훈련을 시키고 제자훈련을 시키고 제자훈련을 시켜서 지금까지 온 거예요. 지금까지 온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좋은 선배들의 모습들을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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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아서 결국에 그 안에서 뭘 찾아내야 되냐면 예수님, 우리에게 본을 보이신 예수님을 찾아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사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면 그리하면 구절에 말씀하죠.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에게 임하시리라. 하나님, 평강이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죠. <coughs> 그러면 모든 것에 하나님의 평강과 은혜가 넘치게 됩니다. 구원의 능력, 해를 아얄론 골짜기에 머물게 하는 그런 능력, 애굽의 하수를 피로 피바다로 만드는 그런 능력, 한순간, 한순간에 온 세상을 수장시켜버리는 이런 능력, 이런 능력들은요, 성경에 나온 이 능력들은요, 아, 사람의 능력이 아닙니다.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능력이지요. 사망을 호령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죽은 자를 살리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이 모든 능력은 하나님의 능력인데, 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났던 모세와 여호수아와 엘리야, 바울, 베드로, 우리가 다른 사람이었습니까?
우리와 똑같은 사람. 야고보는 이야기합니다. 그들도 우리와 성정이 똑같은 사람이로되. 우리 똑같은 사람이었어. 근데 왜 그 사람들에게 능력이 나타나고 왜 우리한테는 이런 능력이 안 나타나요? 그 사람들이 예수 안에, 그 사람들이 하나님 안에, 그 사람들이 성령 안에 머물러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충실하게 머물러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머물러 있으면 되는 거예요. 모세하고 바울하고 천오백 년 차이가 나요. 엘리야하고 모세하고 칠백 년, 팔백 년 차이가 나요. 시대를 뛰어넘어서, 신분을 뛰어넘어서 그 안에 있던 사람들에겐 다 이런 능력이 나타났어요. 지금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라니까요. 그 능력이 우리 안에도 나타날 줄 믿습니다. 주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우리 주님을 붙잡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원합니다. 그러면 그 능력이 우리에게 나타납니다. 나타난 그 능력을 그럼 어디다 쓸 것인가? 마지막입니다. 볼까요? 십일 절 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십일 절 십이 절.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형편에든지 내가 자족하기를 배워노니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에 배부르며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워노라. 뭐라고 이야기해요? 없을 때 어떻게 해요? 그 능력을 가지고 있게 만들었습니까? 배고플 때 그 능력을 가지고 배부르게 만들었습니까? 근데 배부르게 만들 능력이 없습니까? 있지요. 있잖아요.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아무것도 먹을 것이 없는 그때 만나를 내려주셨잖아요. 그 능력으로 그들이 배부르게 먹고 광야를 지나갔던 거거든요. 근데 있어요. 근데 그 거기에다가 사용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개인을 위해서 하지 않은 거예요. 뭘 위해서 했습니까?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서 위해서 힘써 사용한 거지. 하나님을 위해서, 주를 위해서 이것을 힘써, 그 능력을 힘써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그 능력에 또 능력을 더해주는 거예요. 그 달란트에 또 달란트를 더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있는 자는 더 받아 풍족하게 되는 거죠. 그 능력의 풍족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능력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세대들을 이기기도 하며 사단 마귀를 이기기도 하며 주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을 살았던 것을 보지요. 저와 여러분 이렇게 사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